<laughs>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 프로그램 이름을 보시고 다들 눈치채셨겠습니다만은 저는 대장이 아닙니다. 제가 방입니다. 저희가 하는 이 방송은 프로그램 이름이 대장과 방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대장은 진짜 대장님이세요. 별 네 개, 포스타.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다 아시죠? 군대에서 별이 얼마나 높고 위대한 분인지 다 아실 겁니다. 그 별 중에 별 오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마어마한 포스타에 빛나는 사성장군 이철휘 대장님이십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비역 육군대장 이철휘입니다. 오늘 이 대장과 방위, 또 방위와 대장, 뭐 제목이 근사해서 이 프로그램을 시작을 했습니다. 앞으로 아, 군생활을 한 두 남자가 연령 차이도 있고 또 군에서의 계급 차이도 있지만 어, 세상을 어떻게 보고 또 세상을 다르게 보는 눈은 무엇이고 같게 보는 것은 어떤 것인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초점을 맞춰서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저 이철휘 장군님은 대장이신 거 다 아시겠고요. 저는 계급할, 계급이 상병입니다.
<laughs> 네.
충성!
네.
<laughs> 사실 제가 방위병 다니던 시절에는 방위병이라는 이름보다는 이제 단기병이라는 명칭을 많이 썼었고요. 초창기의 방위분들하고는 좀 저희는 달라서 계급이 상병까지 이렇게 올라갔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제가 대장님하고 앉아있으니까 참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정말 영광입니다. <laughs>
글쎄 뭐 계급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제 과거에서 이제 군 생활, 뭐 저희 같은 직업군인은 길게 했지만, 아, 길게는 한 삼십육 개월, 짧게는 한 십팔 개월 정도 현역 생활한, 또 방위병들도 뭐 조금씩 기간이 달랐습니다만은 일 년 이상은 다 했을 거예요. 그 군생활 하면서 보고 느낀 것, 어, 또 아까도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달랐던 시각, 이런 것들이 무엇인지, 또 오해와 진실, 뭐 이런 게 또 군생활 속에 있었는지, 이런 걸 풀어보면 좋겠네요.
그 저희 같은 병들은 들어가서 전역할 때까지 근무하는 부대가 보통 하나잖아요. 근데 이제 직업군이신 분들, 특히 장교분들은 여러 부대를 이제 다니시게 되는데, 제가 근무했던 부대는 오십칠 사단이라고 합니다. 그 구리시에 있고 수방사 예하사단이라고 했는데, 지금 그때 당시 제 기억에 우리 사단의 명칭 그 뭐죠? 그 구호가 방패였던 걸로 기억이 나요.
<laughs>
아마 예하사단이, 수방사 예하사단이 다 똑같은 명칭을 썼던 걸로 보이는데 저희 사단이 지금 없어졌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뭐 국방개혁 때문에 없어졌다는 말이 있어요.
네. 제, 그 우선 그 경례 구호가 몇 년도 군생활 하셨죠?
제가 구십 년에 있었습니다.
네, 그때는 각 부대별로 명칭이 에, 좀 다양했습니다.
음.
부대의 특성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게 이제 수방사의 예하 사단이기 때문에 아마 수방사의 마크가 방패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에, 서울을 지킨다 그런 의미에서 방패로 통일했던 것 같은데, 그 이후에 육군에서 가능하면 경례구호를 통일하자 그래서 충성으로 거의 바꿨죠.
네, 맞습니다. 네. 아,
뭐 백골부대처럼 독특한 어, 명칭을 가진 또 사유를 가진 그런 부대를 제외하고는 전부 이제 충성으로 바뀌어서 지금 충성입니다.
네, 네. 아,
어, 오십칠 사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부대가 어, 다른 부대와 이렇게 합쳐지면서 그 명칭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네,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이 부대가 어, 새로 만들어지고 또 없어지고 하는 것들은 굉장히 큰 일이죠.
네,
어, 그래서 이 군에서는 어떤 부대를 해체하거나 이렇게 만들 때는 장기간의 계획을 거쳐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최근에 음, 우리 군의 많은 부대들이 이, 해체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걸 잘 모르시는 분들은 뭐 지금 정부가 들어와서 군을 약화시키기 위해서 뭐 부대를 막 해체한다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그, 예, 그건 아주 오래된 계획을 가지고 이제 검토를 해서 하는 것이죠.
네, 네, 네. 오래전부터 했나요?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몸이 아파서 병원에 가면 갑자기 수술하자고 이 덤비는 의사는 없지요.
아, 네.
다 검사해서 어, 어, 체력적으로 부담이 되거나 부족한 부분은 어느 정도 일정한 수준에 올려놓고 수술하는 것처럼, 예, 이 부대 해체도 어, 어떤 어, 문제점이 생기지 않도록, 후유증이 생기지 않도록 조치를 다 해놓고 그리고 부대를 이렇게 해체하는 것이죠.
음, 그렇죠. 어, 네, 어,
지금 수방사는 어, 강북에는 과거에 이 개 사단, 또 강남에는 한 개 사단 했는데 강북도 일 개 사단으로 바꿨기 때문에 오십칠 사에 어, 그런데 이제 에, 우리 어, 이상병하고 어, <laughs> 공통점이 뭐가 있냐면 저도 수방사 예하에서 어, 강남을 담당하는 오십이 사단장을 했습니다.
네, 네. 어, 줄였네요. 네.
어, 그래서 어, 또 이게 인연이 되네요.
사단장님이셨네요. 음, 사단장님.
인연. 네, 네, 반갑습니다.
그랬습니다. 네. 네. 지금 군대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요. 요즘에 지난 그 보궐선거 이후에 이십 대 남자, 소위 이대남이라고 불리는 젊은이들의 병역 문제가 화두가 되고 있어요.
지금 나오는 얘기들은 남녀 평등 복무제 또는 모병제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해서 청와대에 그 청원 게시판까지 올라왔다고 합니다. 징병 문제 하면 우리나라 젊은 남자들에게는 정말 그 피해갈 수 없는 큰 숙제 같은 건데요. 신체 건강한 대한민국 남자라면 이십 대에 군대 가는 것을 당연히 여겼단 말이죠. 근데 지난 보궐선거 이후에 그런 당연한 생각에 조금 변화가 생긴 것 같아요, 대장님.
글쎄 뭐, 뭐 변화가 어, 생겼다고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건강한 젊은이들이 군대를 가기 싫다 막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
네.
군대는 당연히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가야 된다. 이게 이제 분단된 이 조국에 태어난 그 남자들의 운명이죠. 어, 그래서 이제 군대를 다녀온 사람들에게 음, 어떤 대우를 해줘야 되느냐 하는 것을 이제 우리 기성세대가 어, 뭐 남녀노소에 관계없이 아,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과거에는 군대 다녀오면 소위 말하면 국가에서 보상을 해줬죠. 이제 그것이 전 제대군인에게 돌아가는 건 아니었지만 어, 가산점을 준다든지 뭐 여러 가지 측면에서 어, 보상이 좀 되었죠.
네. 네.
그런데 이제 이것이 어, 남녀 평등에 위배된다 그래서 이게 음, 소위 말하면 아, 그게 없어지게 되었죠. 남자들 입장에서 보면 군대를 다녀오고 나서 자기가 아주 열심히 공부하고 또 인생에서 중요한 시기라고 판단한 그런 시점에 일 년 반 이상 또는 이, 삼 년씩 군대 다녀왔는데 자기가 개인적으로 받는 보상은 거의 없다는 것이죠.
음.
봉급도 최근 몇 년 사이에 좀 이렇게 몇십만 원 단위의 봉급을 받지만 과거에는 뭐 병장이라도 만 원 미만.
음. 네. 네, 맞습니다.
우리 저 이상병은 얼마 받았어요?
저도 구천 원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만, <laughs> 월 만 원 미만의 봉급을 받으면서 군생활을 한 거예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이제 가산점제가 없어지면서 우리 국방부도 그렇고 어, 어떻게 이들에게 보상할 것인가 이런 고민들이 있었는데 이렇게 소위, 소위 말하면 음, 좀 이렇게 아주 신박한 아, 그런 대책이 어, 나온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제가 생각해도 좀 답답합니다.
네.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우리 이십 대 초반의 젊은 음, 청년들에게 국가에서 이렇게 희생만 강요할 것이 아니라 어떤 보상을 줄 것이냐 이런 걸 고민하다가 이제 그럴 바에는 뭐 여자들도 똑같이 군대 가자는 생각도 나오고 또, 어, 그러지 말고 남녀 구별하지 말고 이걸 모병제로 해서 어, 소위 말하면 군대 생활의 하나의 직업화될 수 있도록 하자, 뭐 이런 안도 나오고 하죠.
음. 음, 네.
근데 이제 모병제로 가는 것이 이상적이긴 한데 이게 당장은 예산이 많이 들고 뭐 이렇게 있지요.
그렇죠. 예산 문제가 있고, 예. 네, 네.
이제 모병제로 가면서 이제 우리가 어, 또 버리지 말아야 될 것은 이 나라를 지키는 것이 어떤 일부 어, 월급을 받는 사람들만의 책임이다 하는 인식을 버리는 게 중요하죠.
음.
아, 제도는 모병제로 가더라도 나라를 지키는 건 우리 모두의 아, 공통된 의무다. 이런 생각을 갖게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럼요. 그럼요.
이제 그런 것들 다 고려해서 좀 개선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남녀 평등이 되면서 오히려 남성들, 특히 젊은 양- 남성들에게 역차별이 있다, 뭐 이런 의견들이 지금 있다는 얘기인데, 대장님 말씀대로 뭔가 실질적인 혜택이라고 할까요? 보답이라고 할까요? 이런 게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저희 지금 둘째 아들도 해군으로 군대에서 복무하고 있는데요. 이 친구도 대학을 휴학을 하고 이십 개월 정도 군대 가 있는 거란 말이죠.
음.
그러면 그냥 제 짧은 소견인데, 이렇게 의무로 징집돼서 군대를 갔다 온 젊은이들한테 동원 훈련, 동원 예비군 훈련하는 기간만이라도 군인연금을 뭐 한 달에 한 십만 원씩 이렇게 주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도 한번 해봤습니다. 뭐 단순한 생각이고 예산 문제가 있겠지만 뭐 그런 거 말고 또 어떤 혜택을 좀 주면 좋을까요, 대장님?
그래서 이제 저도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제 군 생활하면서 이제 국가 유공자가 어, 됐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국가 유공자로서의 소위 말하면 혜택이랄까? 이제 이런 걸 보고 있는데, 실제로 따지면 국가 유공자로서 받는 금전적인 혜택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네.
우리 포천시에서 주는 어, 국가유공자 수당 한 십만 원 정도. 어, 그게 이제 전부고요.
음,
어, 그런데 이제 기분 좋은 게 있습니다.
네.
예를 들면은, 어, 이 고궁이라든가 공원이라든가 또 공영주차장이라든가 이런 데를 갈 때는 어, 무료 입장도 되고 또 일부 할인도 받고 그럽니다.
음. 어,
사실 따지고 보면 제가 평생 동안 고궁에 뭐 몇 번 가겠습니까?
<laughs> 그렇죠.
<laughs> 공영주차장 뭐 몇 번 활용하겠습니까?
많이 안 가시죠. 네네네네.
그러나 이제 그렇게 국가유공자증을 가지고 이제 그런 데 가서 소위 말하면 내 아들에게, 내 손자에게, 내 며느리에게 그 국가유공자 그 어, 자격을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 좀 뿌듯했어요.
음, 그렇죠. 음, 자부심이 있겠는데요.
자부심이 생겼어요.
네.
그래서 우리 전역 군인들에게도 준국가 유공자 대우를 좀 해주면 어떠냐 이런 거예요.
음. 아, 좋은 말씀입니다.
<laughs> 예를 들면 군대 생활 젊은 시절에 갔다 왔는데 그걸 지금 우리 이상병이 얘기한 것처럼 뭐 돈으로 그걸 계속 이렇게 보상하는 것은 국가 예산상 이제 그게 좀 어려울 것 같고 당장 실천하기도 좀 어, 제한이 있을 것 같아요.
좋은 말씀입니다. 네. 음, 음, 그렇죠. 쉽지 않죠.
그래서 어, 당장 돈 안 들고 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네.
국가에서 어, 군대 생활 잘 마치고 나온 자에게는 음, 준 국가유공자 뭐 이런 법을 하나 만들어서 그 대우를 해주는 거예요.
음, 음,
그 대우도 어마어마한 게 아니라 지금 말한 뭐 고궁에 고궁에 뭐 무료 입장을 한다든가, 예, 무료라든가 주차장 뭐 이런 문제라든가, 예, 이런 것들을 좀 해줬으면 좋겠고요.
네. 그렇죠. 음, 입장권 할인이라든지 무료 입장, 네, 네. 공공주차장 무료 주차. 네, 좋은데요. 네.
또 어, 이제 군 생활이 이제 전방 같은 데는 경기도 또 우리 저 강원도 일대 군인들이 많이 근무하는데 제대할 때 이 시군 단위로 어, 명예 시민증, 군민증 이런 거를 좀 주는 거예요.
아, 그쪽에서 근무한 분들에게 명예 군민증.
아, 아, 아.
아, 좋은데요?
네. 그러면 이제 명예 포천 시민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뭐 신혼여행을 온다든가 나중에 커서 더 이렇게 좀 더 결혼해서 자녀들을 데리고 포천 아트홀에 오면 <laughs> 나 포천 <laughs> 시민 명예증이 있다 그러면 이제 무료 입장을 시켜주는 어, 이렇게 함, 음, 이러면 정말 그 젊은 친구 얼마 따라 어, 면이 쓰는 거죠.
좋은 생각이신데요. 네. 음, 음, 음. <laughs> 좋은데요? 네, 네, 네. 면이 살겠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이제 이런 소위 말하면 아, 군대 갔다 온 것이 자랑스럽게 이렇게 해주는 것도 어떤 그 돈으로 보상을 받는 것 못지않게 굉장히 정신적으로 보상을 받는 거 아니냐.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어, 만일에 이제 제가 어, 기회가 된다면 이런 것들을 좀 법률로 좀 확산했으면 좋겠다.
음.
이런 꿈들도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크게 예산이 들어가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아, 그렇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네, 내가 보기에도 어, 뭐 예를 들면 포천시가 아트홀 그 손님 하나 입장시키는데 입장료 면제해줬다 그래서 포천시 예산이 뭐 흔들리는 것도 아니고 그렇고요.
근데, 네, 근데, 맞습니다. 네. 네. 그렇죠. 별도로 세울 필요도 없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만이라도 어, 소위 말하면 자부심을 갖게 하는데 어, 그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네. 음, 음. 좋은 생각이십니다.
네, <laughs> 글쎄요. 네.
근데요, 말씀을 듣다 보니 방위들도 해당이 됩니까?
아, 당연하죠. <laughs> 당연하죠. 뭐 방위도 어, 형태만 달랐을 뿐 국가를 위해서 이제 어, 열심히 희생한 거니까요. 그런데 이제 여기 <laughs> 방위 문제가 나왔으니까 제가 이 포천에 전역하고 와서 살다 보니까 전부 방위 출신들이 많아요.
네. 네, 여긴 지역이 다 방위.
네, 그래서 이제 왜 그런가 따져봤더니 어, 우리 포천에 이제 현역 부대가 많은 거죠.
네.
군부대가. 그런데 이제 그 부대에서 필요한 방위병들은 전제 조건이 뭐냐면 그 지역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로 소위 말하면 뽑아야 됩니다.
지역, 네, 네.
왜냐하면 출퇴근 문제라든가 어, 식사 문제가 있기 때문에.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 포천에 사는 젊은이들은 군대를 가야 되는데 우선 포천에서 필요한 방위병 소요부터 다 채우고 거기서 이제 방위병 소요가 다 차면 현역에 가고, 그래서 오히려 포천은 현역 출신들이 많지 않다.
네, 맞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현역 가려면 나가거나 자원해야 했었어요.
아 그랬어요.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당연히 방위병 근무를 열심히 잘 마치신 분들, 이런 분들도 뭐 현역과 똑같이 대우를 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네. 네, 저도 뭐 십팔 개월 동안 열심히 출퇴근을 했습니다.
<laughs> 네, 됐어.
보람찬 방위를 끝내면서 열심히 다녔습니다.
<laughs>
대장님 말씀대로 그런 말씀 드리니까 저희가 왠지 정말 동질감이 많이 느껴지는데요.
네. 네. <laughs> 네.
큰 예산 들이지 않고 이런 혜택을 볼 수 있다는 것도 물론 이게 다는 아니겠습니다만은 군대를 갔다 온 우리 젊은이들에게 사기 신작도 좀 되고요.
음.
정말 자부심도 느낄 수 있고 물론 더 실질적인 혜택이 있어야 되겠지만 뭐 저 개인적으로는 공무원 가산점이나 호봉이나 이런 거는 더 많은 국민적 합의가 필요할 것 같아요.
맞아요.
지금 당장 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네. 네. 네.
그렇지만 말씀하신 이런 문제는 저희가 조금만 생각하면 얼마든지 해줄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전역하신 우리 예비역 청년들이 조금 음, 야 여기 한번 가보자 끌고 가서 탁 패스 보여주고 <laughs> 무료로 들어가면 음, 야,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저도 다녀왔습니다. 이렇게 딱 보여줄 수 있으면 자부심 정말 있을 것 같고요.
음, 그러면 아니 저는 이제 나이가 육십이 넘었는데도 우리 손주들 데리고 야 할아버지는 여기 돈 안 내고 들어가는 사람이야.
말씀하신 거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탁 들어갔을 때 소위 폼 나는데 우리 젊은 친구들도 여자친구들 데리고 탁 갔을 때 어 그거 뭐 조금 면이 쓰는 일이 아니겠는가 이런 생각을 해서 한번 당장 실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음. 그렇죠. 네. 사실 우리 최저시급 문제도 사회 문제로 대두된 적이 있는데 군에서 복무하는 그 군인들에게 최저시급도 주지 않거든요, 사실은. 아까 대장님 서두에서 말씀하셨지만 형편없는 월급을 주고 있습니다. 물론 국가의 재정 상황상 그럴 수밖에 없고 이분들한테 피복도 주고 뭐 부식도 주고 하다 보니 그럴 수밖에 없다라는 건 알지만 이건 정말 전 국민적으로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 이 최저시급 문제가 지금 음, 이게 사실은 뭐 최저시급을 따지면 우리 군인은 이십사 시간 근무하니까 시간의 수당을 얼마나 줘야 될지 모르겠고 이게 좀 복잡해집니다.
그럼요.
그래서 이제 돈 문제를 해결하려면 어, 이제 어, 모병제로 가야 된다. 이제 이런 상황이 나온 거고 지금은 어, 어떤 면에서 과도기라고 볼 수 있죠.
그렇죠.
모병제로 가기 위한 과도기인데 지금은 이제 국가 예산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어, 소위 말하면 어, 군에서 사용할 수 있는 용돈 정도 어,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근데 요즘 그 정도 봉급 받아가지고도 또 돈을 좀 모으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네. 네.
목적을 가지고.
많이 올랐어요.
네, 네,
네, 사실은 저희 국가 예산을 비춰보면은 어, 이렇게 줘도 될까 할 정도로 오르긴 했습니다. 오른 건 맞는데요. 사실 이 군인 문제는 저도 지금 아들이 군대 가 있으니까 그런 말씀 드렸지만 전 국민의 문제라고 저는 생각해요. 군에 간 아들이 없는 집이 별로 없고 오빠, 뭐 남편, 아들 다 군에 가 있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게 내 문제가 아니다라고 생각할 건 아닌 것 같고요. 전 국민이 같이 머리를 맞대고 고민을 좀 해봐야 되지 않나 합니다. 저희 오늘 이제 첫 시간 진행을 해봤는데요. 저희 컨셉은 좀 가볍게 가려고 대장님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그래야 제가 상병이 감히 대장님과 이렇게 사실 얘기 나누기 힘들거든요. 아시는 분들 아시겠습니다만 저희가 또 다음에 가벼운 주제로 저희 지역과 우리 같은 고민 한번 공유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 뭐 첫 시간에 제목 자체가 방위와 대장, 뭐 이런 대장과 방위 이런 제목이기 때문에 둘이 만나서 처음 이제 군대에 대한 얘기, 예, 주로 이제 복무에 대한 얘기, 뭐 이런 거를 어, 뭐 형식 없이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우리 대한민국에 태어난 모든 남자들은 과거의 군인이었거나 또 현재 군인이거나 또 미래 군인이 될 거죠.
네. 음, 군인이요. 맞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제 아들을 둔 가정, 또 사위를 둔 가정, 이렇게 하면 이제 다 해당이 되는 거죠.
네. 음, 음,
음, 다 아, 우리 에, 전 국민적 차원에서 이 군대 문제를 이렇게 해결해 나가야 된다. 또 군대 생활하는 사람들이 힘을 가지고 용기를 가지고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만들고 제대에도 자부심을 느끼게 만드는 것들이 중요하다.
네.
오늘 결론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충성. <laughs>